반갑습니다. 역사를 바로 알면 미래가 보인다. 오늘은 조선의 내외정에 직접 간섭하기 시작한 청나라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조선은 오랫동안 중국과의 책봉, 조공 관계를 맺어왔었습니다. 청나라와 사대주의 관계를 맺고 있던 나라들은 비록 청나라의 속방국이라는 관계는 형성되지만 청나라는 속방국의 내외 정치에는 직접 간섭하지 않고 자율에 맡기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청나라의 정책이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일본의 팽창주의적 대외 정책이 노골화되면서 타이완을 침략하고 류큐를 합병한 후 조선 임오군란으로 인해 조선에까지 군대를 파견한다고 하니 청나라는 조선을 자율적으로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청나라는 조선마저 일본에 빼앗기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과의 소통도 없이 청나라는 속방국인 조선을 자국에 직접 통치하여 두고 조선의 내외 정치에 직접 개입한다는 정책으로 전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때부터 청나라의 리훈장은 조선의 정치, 군사, 외교, 통상 등 모든 문제에 관여할 수 있는 강력한 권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청나라가 조선에 대한 주도권을 장악한 것은 전통적인 조선과 중국 관계의 원칙과 관행에서 벗어나는 아주 중대한 변화였습니다. 그 결과는 조선이 청나라의 식민지나 다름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1882년에 조선에서 일어난 군인 폭동, 임오군란은 조선이 근대화되어가는 전개 과정에서 한 획을 그은 아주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군란으로 인하여 청나라 군인들이 조선으로 들어오게 되고 일본군도 조선으로 들어오면서 근대화 과정을 겪고 있던 주변 국가들의 갈등이 한반도에 들어와서 직접 부딪히게 되고 근대적인 문화의 물결도 조선으로 함께 유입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임오군란이 주변 국들로 하여금 조선으로 들어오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원하거나 계획된 것은 아니었지만 이 임오군란으로 인하여 외세의 근대적인 문명이 한반도로 유입되는 기회를 열어주게 된 것입니다.
임오군란을 계기로 청나라는 조선에 대한 내외 정치에 적극 개입하게 되었고 조선의 군사 3,000명을 파병하여 대원군을 납치 구금한 후에 고종과 민씨 척족 세력을 복구시키는 등 직접적인 내정 간섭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것은 일본이 조선을 식민지화하기 훨씬 전에 청나라 중국이 먼저 조선을 식민지화하고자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청나라의 리홍장은 1882년 10월 4일 조선과 조청 상민 수륙무역장정이라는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 조약은 조선과 청나라 두 나라 상인이 바다나 육지를 통해 무역을 할 때 필요한 규정을 정한 국제조약입니다. 이 조약은 조선과 교섭을 통한 합의로 인해 체결된 것이 아니라 청나라가 일방적으로 초안을 작성하고 그 내용을 억지로 동의하라고 강요한 다음 국왕의 승인을 받았다고 하면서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이 조약은 국가 대 국가 간의 조약이라기보다는 청나라의 황제가 신하 국가에 내린 명령이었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흐르고 있을 때 고종은 청나라의 이러한 정책을 환호했을까요? 아닙니다. 고종은 청나라와의 책봉 조공 체제를 혁파하고 국제법에 근거한 근대적 조약 체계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고종의 의도와는 정반대가 되는 문구로 그 조약이 채워졌던 것입니다. 이 무역장정 체결은 불평등 내용이 너무 심각하고 노골적이며 전방위적이어서 이후 조선의 정치, 경제, 산업 등 모든 분야에 큰 충격을 주게 됩니다. 조청 상민수륙 무역장정은 한중일 3국이 서양 열강 혹은 동아시아 3국 간에 체결한 근대적 조약 중에서도 가장 불평등한 내용이었다고 김용삼 기자는 강의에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조약으로 청나라는 조선을 중화 속방 정책에 계속 속하게 하면서도 서구 자본주의 침탈 방식을 결합한 근대 중국적 식민지화 정책이라는 특이한 시스템을 만들어 적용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종주국과 속국의 위계를 확실히 함으로써 청나라 즉 중국은 조선에 침투하려는 일본 세력을 제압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또 조선과 일본이 손잡는 것을 미리 차단하며 종주국으로서 조선에 대한 이권을 먼저 확보하기 위한 제국주의적 목적을 손쉽게 달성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역사를 구체적으로 잘 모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친일적인 것도 문제가 되기도 하지만 자주 독립국가라는 입장에서 볼 때에 친중적인 것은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친중적인 문제점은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역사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대주의를 당연시하는 생각이 잠재되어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역사를 잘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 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를 스스로 생각하고 대처해 나가야 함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과거에 중국도 조선을 식민지화하고자 하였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6.25 전쟁 때에도 거의 자유통일을 이룰 수 있었던 그 기회에도 중공군의 개입으로 인해 이 나라의 통일이 물거품이 되었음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국방을 튼튼히 하고 경제 대국을 이루어 주변국들이 얕보지 못하게 하여 이 한반도를 평화롭게 지켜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변국과 함께 가야 하지만 결코 전적으로 믿지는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약해지면 언제든지 침략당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이 한반도를 둘러싼 과거의 역사가 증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일본이 이 나라를 식민지화했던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훨씬 전에 중국도 한반도를 식민지화하고자 했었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대한민국의 건국은 주변 강대국의 간섭이 아닌 유엔의 영향으로 건국되어졌다는 것. 이것은 하나의 기적과 같은 일이 아닐까요? 대한민국 건국을 유엔을 통해 하고자 한 이 아이디어, 누구의 아이디어인지 모르겠지만 너무나 훌륭한 아이디어가 아니겠습니까? 과연 누구의 아이디어일까요? 그것이 궁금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임오군란 이후 조선의 내외 정치를 간섭하기 시작한 청나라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임오군란 이후에 좀 더 복잡해져가는 한반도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를 바로 알면 미래가 보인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역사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